안녕하십니까, 차영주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주식책 읽는 코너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 다른 어떤 코너에서 쉽게 도전하지 못했었던 코너이기 때문에 저 또한 다소 긴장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주기적으로 주식책을 좀 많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몇 권 읽고 마는 그런 콘텐츠가 아니라 제가 과거에 읽었었던 책 아니면 지금 나오고 있는 책 중에서 어, 제가 일단 선정을 할 겁니다. 읽어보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도 된다라는 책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지 유명한 책이라든지 저자가 유명하다 이런 것들은 선정 기준이 되지 않고요. 어, 내용의 기준으로 보게 된다라면 철저하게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된다 라고 어, 저 차영주가 판단한 어, 그런 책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어떤 책을 할 것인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미 시중에 많은 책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첫 번째 책을 고르는데 어, 상당히 신중을 기했고요. 어, 저는 윌리엄 오닐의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물론 윌리엄 오닐의 책도 우리나라에 한 세 권 정도 나와 있는데요. 음, 많은 분들이 윌리엄 오닐 하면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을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기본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도 그 책을 통해서 어, 윌리엄 오닐로부터 많은 가르침을 얻었고, 어떻게 보면 제 투자 원칙의 일정 부분은 윌리엄 오닐로부터 왔다, 이렇게 어, 단언을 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윌리엄 오닐 책 중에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읽지 않은 책이 있습니다. 윌리엄 오닐의 성공투자 법칙이라는 이 책인데요. 이 책 같은 경우 어, 윌리엄 오닐의 어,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읽어야 되는 두 번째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윌리엄 오닐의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라면 윌리엄 오닐은 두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는 캔슬림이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오닐의 컵이라는 차트 모양을 얘기했습니다. 캔슬림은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재무적으로 우량한 기업들을 찾는 방법. 그러니까 어, 삼 년 동안 영업이익이 증가했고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삼 분기 연속 어, 영업이익이 증가한 기업들을 기본 토대로 하고 어, 여기서 그치지 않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어, 외국인들 기준이니까 기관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시장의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몰릴 때 사라라는 거죠. 어, 이런 것은 어, 처음에 전제를 해놓고 한 게 아닙니다. 윌리엄 오닐 같은 경우 어, 과거에 크게 올랐던 주식들을 역추적해봤습니다. 역추적해보니까 공통된 분모를 찾을 수 있더라. 그 공통된 분모는 앞서 얘기한 캔슬림, 이익이 급증을 했고 그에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져서 그것이 주가가 상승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가치 투자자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가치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무턱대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분명 이 주식이 좋은 건 알겠는데 언제 올라갈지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라는 겁니다. 근데 윌리엄 오닐은 수많은 좋은 주식들을 판별을 해놓고 그 중에서 모멘텀이 생겨서 어, 차트가 좋은 주식, 이런 주식을 좀 투자하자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터틀 트레이딩에 썼던 나의 종목풀을 가지고 있고 거기서 모멘텀이 생겼을 때 주식을 사라 라는 그 중요한 아이디어를 저는 윌리엄 오닐로부터 어, 일정 부분 받았다, 이렇게 어, 솔직히 인정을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이 책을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보다 먼저 선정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에는 실전 매매 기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어, 이 책이 최근에 어, 이레미디어에서 다시 재판으로 나왔습니다. 그 전에 나왔었던 책은 빨간색으로 이거보다 두께가 좀 더 얇아요. 물론 이제 똑같은 책이긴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시중에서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절판이 됐는데 이번에 이레미디어에서 이 책을 낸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환호성을 질렀고요. 어, 다시 한번 이 책을 정독을 했습니다. 여전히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내용들을 좀 살펴보자라면 목차는 대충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주식시장의 현황을 먼저 파악을 해라. 우리가 아무리 어, 약세장에서 노력을 해도 크게 수익을 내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강세장과 약세장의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장을 읽어야 되겠죠. 어, 그런 부분들을 먼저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삼 대 일의 손익 비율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투자한다라는 것은 미래에 대해서 일종의 모험에 거는 거거든요. 그런데 손실을 볼 확률보다 성공할 확률에 더 집중하라 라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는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성공과 실패가 같이 옵니다. 그러면 손실은 재빠르게 잘라내고 성공에 대해서는 크게 먹게 된다면 수익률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을 강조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강세장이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하기 좋죠. 우리 이천이십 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최고의 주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하라. 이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주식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언제 이익을 실현하고 언제 손실을 잘라내야 되느냐라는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했는데 주가 급등했다. 글쎄, 팔아야 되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죠. 따라서 언제 이익을 실현해야 될지 윌리엄 오닐의 고민이 이 책에는 담겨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짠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현실적으로 갖고 있는지, 포트폴리오를 무작정 가져가는 것이 좋은 것인지 아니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그러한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드렸던 삼 대 일의 법칙, 수익은 어떻게 실현하고 손실은 어떻게 잘라내는가에 대한 것들, 검증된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내용들이 순차적으로 담겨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윌리엄 오닐은 그가 강조한 것은 어, 개인 투자자들은 전문 투자자와 달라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어, 제 전작인 직장인 주식 투자의 정석이라든지 터틀 트레이딩에서도 상당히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전문 투자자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데, 첫 번째는 자금의 성격입니다. 전문 투자자, 소위 펀드 매니저들 같은 경우 어, 뭐 일부 자신의 돈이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돈들이 타인의 자금이죠. 그러다 보니까 마음가짐 자체가 현실적으로 달라질 수 없다라는 점 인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들의 자금 규모가 개인 투자자들과 다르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국인과 기관들이 특정 종목을 살 때 마음의 위안을 얻는 것은 뭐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들 입장에서 보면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을 수도 있고요. 그것을 믿고 개인 투자자가 따라 샀다가는 내 돈의 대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들은 짧게 손절매가 가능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불가능하죠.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는 철저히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것을 가장 잘 설명한 게 어, 저는 윌리엄 오닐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주식은 무한정 갖고 가야 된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저는 약간의 반기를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것에 대한 평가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크게 생각한다면 내가 잘못 봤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뭐 꼭 실수 안 하고 사나요? 그런 사람 없잖아요. 주식을 내가 잘못 판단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내 판단이 잘못됐다는 걸 느끼는 순간 주식에서 빠져나오는 게 정석이죠. 두 번째는 기업도 변합니다. 우리가 기업을 잘 평가하고 이 기업을 믿고 투자를 했는데 이 기업이 우리를 어, 배신한다라든지 아니면 기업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지화학이죠. 우리가 엘지화학의 배터리 사업부를 보고 이천이십 년 투자를 했는데 기업이 갑자기 분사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엘지화학 주주들에게 엘지화학을 가져갈 것이냐 엘지엔솔을 살 것인가 강요를 했죠. 그러면서 우리는 혼란을 겪었고요. 어, 후자의 경우에는 어, 바이오 기업이 임상을 성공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주식을 탔는데 임상이 성공을 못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이것은 회사의 의도와 상관없죠. 실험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게 된다면 우리가 무엇을 믿고 투자한다라는 거, 장기 투자한다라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모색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윌리엄 오닐은 그런 점을 정확히 지적을 했습니다. 만약 그럴 경우에 손실을 짧게 가져가고 그 대신 내가 잘 본 종목, 그리고 내가 믿었었던 종목이 그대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익을 극대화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타 다른 투자자들보다는 보다 현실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윌리엄 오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 번 주도주가 다음 주도주가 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에 주도했던 것들이 이천이십이 년 현재 아직까지 주도에 대한 강한 생각이 별로 안 들죠? 가까운 예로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제약바이오가 주식시장을 휩쓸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 년 현재 당시의 고점을 못 드는 제약바이오가 수두룩합니다. 이런 점들도, 어, 현실적인 얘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또 한 가지 윌리엄 오닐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쓴소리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공부를 어렵다라고 하지 않으면 그냥 편하게 과거의 어떤, 어, 개인 투자자들 실수를 답습할 수 없다라는 현실도 냉혹하게 짚고 있습니다. 책에 보면 그렇습니다. 공부하기 싫어? 그러면 그냥 주식시장에서 겪어왔었던 그런 오류들 계속 겪어. 어쩔 수 없어. 이런 냉정한 현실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포트폴리오에는 최고의 주식을 담으라라는 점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명한 프로 선수들 예를 들면서 어, 우리가 훌륭한 프로 선수들은 몸값이 어마어마하죠. 같은 구단에 있는 선수라 하더라도 에이스와 그 다음에 어, 뒤처지는 선수의 몸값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는 굉장히 몸값이 비싼 이런 주식들로 담아야 된다라는 점도, 어, 얘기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윌리엄 오닐이 강조하는 것은 잃지 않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어려움이 뭐죠? 돈을 벌면 아무런 문제가 될 거 없어요. 우리가 천만 원을 투자해서 단 천일만 원이 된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내가 그동안 고생했던 게 좀 아쉽고, 어, 다른 사람들이 많이 번 것에서 배가 아픈 것이지만 주가가 빠져서 고생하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거죠. 근데 주가가 빠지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가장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주식을 투자한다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고 내가 돈을 벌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죠? 주식시장에 돈 벌기가 만만치 않다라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드러났죠. 그러다 보니 어떤 투자자들은 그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원금만 된다라면 난 주식을 안 할 거야 라는 분들도 이제 서서히 생겨나시죠. 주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원금을 잃지 않는 겁니다. 원금을 잃지 않고 기다린다라면 분명 또 사이클이 돌면서 이천이십 년, 글쎄요, 이천이십 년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만 호황장세는 항상 오거든요. 그때 가서 돈을 벌면 되는데 무작정 리스크 관리 없이 주식시장에 뛰어든다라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다. 이 점을 윌리엄 오닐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어, 하나하나 좀 내용들을 살펴가면 윌리엄 오닐 같은 경우는 시장을 객관적으로 보도록, 어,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신념이라든지 어떤 생각 이런 것으로 시장을 보지 말고 시장을 있는 그대로 보도록 노력하라는 겁니다.
만약에 주가가 밀리게 된다라면 물론 반발이 있을 수 있죠. 이 기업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다라면 이 기업을 계속해서 물량을 늘려가면서 우리가 물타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일견 다른 말은 아닙니다. 벤저민 그레이엄 같은 경우는 안전마진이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 안전마진이라는 게 뭐죠? 주가와 가치 사이의 괴리율 아닙니까? 주가와 가치 사이의 괴리율이 커지려면 주가가 하락해야 되죠. 그러면 벤저민 그레이엄의 법칙에 따르면 안전마진 확보에 따라서 주식을 사는 겁니다. 하지만 윌리엄 오닐은 그 과정을 얘기하고 있죠. 만약에 주가가 밀리고 있다라면 가치에 집중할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고 싶다라는 것을 읽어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윌리엄 오닐은 이런 점을 강조해요. 매도를 할 때는 첫 번째 하락 때 매도를 해라. 그러니까 우리 증시 격언에 그런 말이 있어요. 첫 투매는 동참하라는 격언과 일맥상통한 얘기인데요. 만약에 주가가 상승세를 나타나다가 고점에서 꺾이는 모습이 보이면 윌리엄 오닐은 매도를 하라는 겁니다. 일단 빠져나왔다가 그러한 것들이 진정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갈 때 그 주식을 다시 사도 된다라는 거죠. 무작정 가지고 가는 개념이 아니라 적절한 시점에서는 이익을 챙기는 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현실적이다라는 점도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매 규칙이 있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이거는 모든 투자자들이 얘기하는 거와 일맥상통합니다. 어떠한 위대한 투자자도 매매 원칙을 강조 안 한 투자자가 없습니다. 매매 원칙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차영주, 윌리엄 오닐, 벤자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피터 린치는 각기 다른 매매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가 좀 되시죠? 피터 린치와 워렌 버핏이 같은 매매 원칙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차영주도 여러분과 다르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국내 유명한 투자자분들과 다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방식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한다는 것은 돈을 버는 거죠. 그 과정에서 나에게 맞는 원칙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어, 윌리엄 오닐도 강조하고 있다라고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윌리엄 오닐이 꼬집는 게 바로 이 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투자를 하면 손해가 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별로 없을 겁니다. 손해가 날 것인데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은 없죠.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당연히 돈이 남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손실이 발생하면 생각지도 않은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혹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의 심리는 계획되지 않은 일이 벌어지게 되면 심리회로가 꼬이게 돼요. 당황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게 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매매 원칙에는 손실에 대한 계획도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터틀 트레이딩에서도 강조했듯이 손실에 대한 계획은 처음에 내가 주식을 사기 전에 이미, 어, 수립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윌리엄 오닐도 그 점에 대해서, 어, 강조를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전반적으로 윌리엄 오닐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 책에서, 어, 제가 감명을 받았던 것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포스트잇을 붙여놨습니다. 어, 이 내용을 잠깐 여러분들과 좀 공유를 했으면 합니다. 어, 처음에 윌리엄 오닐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의 목적은 당신이 지금까지 저질렀고 타당한 규칙과 원칙을 토대로 투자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앞으로도 또다시 저지르게 될 실수를 파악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 머릿말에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어, 성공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뿐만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어떤 걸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도, 어, 강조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견이 아니라 시장의 의견에 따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죠. 나는 분명히 이 주식이 될 것 같은데 하염없이 주가 떨어져. 이걸 견뎌낸다는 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어렵다라는 겁니다. 윌리엄 오닐은 이 점을 정확히 지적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윌리엄 오닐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대로 수익을 올리는 동시에 심각한 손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면 타당하고 검증된 규칙과 절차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 대충 감이 잡히시죠? 머릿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또는 다른 사람들의 말만 들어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은 말할 것도 없고 주식 투자에 따른 위험이 무엇인지조차 모른 채 무작정 시장에 뛰어드는 사람이 많다. 찌리치는 분들도 어, 계실 것이다. 아, 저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 당신의 주식이 당신의 생각과 다르게 움직이더라도 전적으로 객관적인 태도를 취해야 된다. 어떤 사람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당신이 투자한 회사가 아직 투자 가치가 있으며 팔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까지 떨어진 현재 주가는 저렴한 수준이기 때문에 매수에 나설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라고 말한다. 주가가 삼십칠 점 오 센트나 떨어진 것을 지켜본 당신에게 이 전문가의 의견은 곤두선 신경을 다독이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그러나 시장은 당신이 어떤 기분을 느끼든 소위 전문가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던 신경을 쓰지 않는다. 당신의 관심을 가질 만한 유일한 의견은 시장 자체의 의견이다. 시장은 주가와 거래량 변동을 통해 전문 투자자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분명히 말해준다라는 겁니다. 지금 떨어진 주가를 부여잡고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단톡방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누군가 기다려라라고 한다면 심리적 위안을 받게 되죠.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도 냉엄한 현실을 벌써 수십 년 전에 나온 책에서 이것을 찝어내고 있다. 놀랍지 않습니까? 당신이 매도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보유 종목의 돈뿐만이 아니라 자긍심, 자존심, 감정까지 너무 많은 것을 투자했기 때문에 놓고 싶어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가 손절하는 순간 돈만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내 감정까지 사라집니다. 내 판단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이라는 감정은 단순하게 돈만 잃는 감정이 아니다라는 점까지 현실적으로 꼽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윌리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마침내 잔인한 진실을 알아냈다. 나는 주식을 처분해야 할 때가 언제인지 전혀 모르고 있었다. 나는 그저 좋아 보인다는 이유로 주식을 사고 오르고 있어서 추가 매수한 다음 잔뜩 부푼 배를 안고 흡족해하며 멍청하게 뒤로 물러나 앉아 있었다. 나는 대다수 시장 선도 종목이 언젠가는 고점을 찍고 내려오면서 투자자가 미처 깨닫기도 전에 대부분의 수익을 날려버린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 진정한 문제는 당신이 역사로부터 배우기 위해 공부할 의지가 있느냐는 것이다. 이런 공부가 너무 벅차게 느껴지는가? 당신 또는 당신의 투자 상담사가 과거에 저지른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훨씬 편해 보이는가? 라고 책에 쓰여 있습니다. 공부하기 싫으면 지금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들을 꼬집어내고 있는 거죠. 주가가 상승하는 동안 처분하지 않고 있다가 급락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합리화를 시도한다. 다시 랠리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지 라고 생각을 한다. 주가가 더 떨어지면 이제는 너무 떨어져서 못 팔아 라고 생각을 한다. 지금은 이만큼이나 떨어졌어. 더 이상 떨어질 리가 없어 생각을 한다. 참 어렵죠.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것은 정원을 가꾸는 일과 비슷하다. 계속 신경을 쓰지 않으면 당신이 심은 예쁜 꽃들이 아닌 두통을 안기는 보기 흉한 잡초들로 뒤덮이게 될 것이다. 어, 윌리엄 오닐의 이 얇은 책이 주는 인사이트는 저는 대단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여기서 주식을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주식을 찾아내느냐라는 내용들은 어, 윌리엄 오닐의 전작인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에서 어, 찾는 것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뒷부분에 가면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에 나왔던 내용들을 어, 여기 색깔이 좀 다르게 보이시나요? 이 부분에 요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 한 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저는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을 어, 두꺼운 책이지만 한번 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책을 보신 분들 중에 그걸 잊어버렸다라고 한다라면 이 정도 분량으로 어, 보충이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어, 윌리엄 오닐의 책 중에서 어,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뭐 포트폴리오 관리라든지 매매 원칙 관리라든지 심리 관리라든지 공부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이런 걸 잡기 위해서는 윌리엄 오닐의 성공투자 법칙을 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은 가급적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시킬 예정입니다. 어, 일단 지금 나와 있는 책 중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춰서 읽어야 될 책 중심으로 일단 선정을 해놨고요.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